안녕하세요. 필라테스 한님쌤입니다. 이 전편을 통해서 스피드, 템포를 바꿔서 어떻게 운동을 시행해 볼 수 있는지를 알려드렸어요. 오늘은 그냥 매트 동작, 복근 운동에선 어떻게 응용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론적인 부분은 블로그 참고해 주실 거고요. 스프링을 사용해서 했던 프로그는 캐딜락 영상편을 참고를 해주세요. 복근 운동 중 하나인 oblique 또는 criss cross 동작을 같이 가볼 건데, 우선 이렇게 variation을 쓰려면 이 분이 먼저 이 동작을 알고 있는 상태, 잘 하고 있는 상태일 때 갈 거예요. 자, 그래서 먼저 중립을 유지를 하고 골반이랑 요추 컨트롤이 가능하신 분이 curl up으로 올라오는 게 되는지, 그리고 두 다리 leg top 가능한지, 여기서 한 다리 뻗으면서 트위스트 가능한지, 자, 이것까지 우선 가능한 회원님께 시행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. 자, 첫 번째 우리 normal speed라고 생각을 해볼게요. 그러면 마시고 마시고 이게 normal로 생각을 했을 때, 자, 그럼 이제 트위스트를 빠르게 하고 돌아올 때도 빠르게, 그러니까 둘 다 빠르게로 한번 가볼게요. 올라온 상태에서 둘 다 빠르죠? 자, 이제는 그러면 트위스트는 빠르게, 돌아오는 거는 천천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그러니까 내쉬는 숨은 빠르고 강력하게 회전을 하고 돌아올 때는 천천히 마시면서 돌아오는 거예요. 그래서 후 한 번에 내쉬었다가 마시는 숨에 돌아오는 거. 자, 그럼 반대로도 가능할까요? 트위스트 할 땐 천천히 돌아오는 거는 빠르게 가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그럼 조금 더 빠르게 마시고 내쉬는 숨을 길게 가져가는 게 되겠죠. 자, 그럼 스톡, 스타카토로 갈 건데 이번에 스타카토를 세 카운트의 트위스트 마시면서 돌아오는 걸 한번 가볼게요. 그럼 나눠서 호흡을 하게 되는 거예요. 마셔요. 둘, 마시고 요렇게. 그래서 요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호흡을 바꾸면서 스피드까지 함께 바꿔보실 수 있는 variation입니다. 오늘 동작과 설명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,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